사 세대 카니발 하이리무진 구인승 일 열, 이 열 나파 리무진 시트 시공입니다. 에스더블유 서원의 자체 제작 리무진 시트 패턴으로 원하는 인테리어와 함께 조화로울 수 있는 리무진 시트는 고급 실크 나파 가죽 원단으로 천갈이 방식이 아닌 고객의 일정에 따라 바로 진행되는 수작업 맞춤 제작 시트입니다. 해당 사 세대 카니발 하이리무진 구인승 차량에는 시원하게 뻗은 라인의 B 패턴을 적용했고 원톤 또는 투톤 컨셉으로 다양한 색상, 파이핑 포인트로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고객님께서는 기존 카니발의 순정 코튼 베이지 트림과 동일한 색상이 아닌 조금 더 따뜻한 분위기로 화사해 보일 수 있게 베이스를 바닐라 색상으로 선택해 주는데요. 기존 카니발 순정 트림과도 잘 어울리고 실내를 더욱 밝은 톤으로 연출할 수 있었습니다. 에스더블유 서원 리무진 시트는 폭신한 쿠션감이 탄성이 좋고 변형이 적어 장시간 장거리 이동에도 운전자와 동승자 모두가 오랫동안 편안한 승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메모리 폼을 활용한 쿠션감과 등받이에 적절하게 사용된 버켓은 운행 시 발생할 수 있는 바디 쏠림을 방지하며 착좌감을 더욱 높이고 안정적인 자세의 드라이빙을 도와줍니다. 일 열 중앙 콘솔 부분은 넓고 폭신한 헤드 덮개 쿠션이 맞춤 제작되며 리무진 시트가 시공된 좌석 전체는 목 부분을 받쳐주어 더욱 편안함을 배로 느낄 수 있게 해주는 스웨이드 목베개까지 옵션으로 제공되어 인테리어적으로도 실용적으로도 비교할 수 없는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다음은 삼 열 차박 네스트 시트 시공입니다. 네스트 시트는 이름 그대로와 같이 고객님들께서 편안함과 휴식을 마음껏 즐길 수 있도록 자체 제작된 평탄화 차박 시트입니다. 구인승 삼 열을 탈거하여 장착되는 네스트 시트는 승차 모드로 적합하여 좌석 시트로 사용할 시 폭신한 쿠션감과 하단에는 개별 언더 서포트가 있어 영 도에서 구십 도까지 전동 스위치를 통해 조절하여 더욱 편안한 승차 포지션을 만들고 또 방석 쪽에 레일이 장착되어 간편하게 백팔십 도 평탄화 차박 침대 시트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차박 베개로도 활용하는 헤드레스트를 포함하여 백팔십 센티미터의 길이감은 키가 큰 성인, 아이 모두가 다양한 외부 레저 활동에 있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공간을 만들어 가까이에서 휴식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 열 외전 공간 레일 개조 시공입니다. 카니발 이 열 시트를 회전하여 더욱 다양한 내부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이 열 회전 공간 레일은 기존 카니발 구인승 이 열 시트가 사이드 벽에 걸리지 않도록 좌, 우 이동 기능을 통해 중앙으로 모아 자유로운 reclining 포지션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요. 또한 이렇게 중앙으로 모아진 시트를 십이 센티미터 뒤로 밀어낼 수 있어 이 열 시트 앞부분은 넓은 legroom 공간 확보와 더욱 편안한 포지션으로 시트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시트 바깥쪽으로 배치된 브라켓을 활용하여 시트를 백팔십 도 회전시킬 수 있어 삼 열과 마주보는 것이 가능합니다. 삼 열에 시공된 nest 시트에 under support 부분과 이 열 방석 시트를 연결하여 더욱 길어진 평탄화 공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시그니처 나파 엠보싱 바닥 시공입니다. 라인에 맞는 절개선의 컴퓨터 자수 패턴으로 촉감이 좋은 고급 나파 가죽 원단 활용하여 들뜸없는 엠보싱 바닥 작업인데요. 본드를 단 한 방울도 사용하지 않았음에도 순정 직물 바닥과 맞닿은 바닥면이 기존 신슐 마감이 아닌 거미줄 벨크로 타이빔으로 밀리지 않고 완전히 밀착되는 형태입니다. 이번은 차박 전기 시스템 양문형 수납함 개조입니다. 카니발 캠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깊은 자연과 가까운 장소일수록 다양한 기기들을 사용하기 어려운데요. 일정에 맞는 차박 전기 시스템 세팅으로 원하는 만큼의 전기량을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플러스 차박 패키지 옵션은 기본으로 일 박 이 일 기준 파워 뱅크, 이백 암페어의 인버터 이천 케이 주행 충전기, 오십 암페어 컨트롤 패널, 소모드 등 네 개 이렇게 세팅되어 있는데요. 이번엔 이백팔십 암페어로 전기를 추가 증량하여 작업했습니다. 이 박 삼 일은 이백팔십 암페어, 삼 박 사 일은 사백 암페어 등으로 추가 전기 증량 작업도 가능합니다. 또한 트렁크 부분을 탈관 자리에는 양문형 수납함으로 개조되었는데 내부와 외부 모두 적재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고 내부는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엠보싱으로 차박 전기 시스템을 왼쪽으로 몰아 오른쪽을 추가 수납 공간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많은 문의 기다립니다.